지금까지 나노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노팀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 청약을 진행하는 나노팀에 대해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노팀은 열관리 소재의 개발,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면서 전기차의 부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나노팀의 열관리 소재 제품은 배터리 모듈과 배터리 팩 내 쿨링 자켓 사이에 위치하여 두 매개체 사이의 빈 공간을 메꿔준다는 의미에서 갭 패드와 갭 필러로 구분하여 적용됩니다. 주요 매출 내역을 살펴보면 역시 두 제품의 비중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갭 필러는 다음과 같이 도포하게 되면 일정 시간 경과 후 고체 형태로 경화되는 제품이며, 갭 패드는 고객이 원하는 형태로 경화시켜 곧바로 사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매출은 국내 전기차 배터리 회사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요 경쟁업체는 엘지화학, 케이씨씨, 신성유화 등이 있습니다만 해당 경쟁사들은 국내외 전기차 완성차 업체를 대상으로 갭필러, 갭패드 매출이 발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나노팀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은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이며 당기 순이익도 그에 맞게 잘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그룹으로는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를 비교하였는데 그렇게 나온 평균 피이알은 삼십일 점 사육 배로 좀 과하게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고, 삼 분기 순이익을 연환산한 피이알은 이십이 점 일삼 배로 훨씬 낮은데 원래는 보수적으로 내놓으면서 낮은 피이알을 적용시키는 경우가 많으나 나노팀은 더 높은 피이알을 적용시켰습니다. 거기에 현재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년 추정 순이익을 바탕으로 공모가를 계산하였기에 고평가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나마 이십삼 년 추정 순이익이라는 점이 다행인가 싶기도 하네요. 이렇게 나온 주당 평가가액은 만 육천칠백십이 원으로 여기에 할인율 이십이 점 이일 퍼센트에서 삼십일 점 일구 퍼센트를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 원입니다만 수요예측을 통해 공모가는 최상단 만 삼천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나노팀의 수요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기관 투자자 경쟁률 천칠백이십삼 대 일을 기록하면서 올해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으며 희망 공모가액 분포도 최상단 이상 신청이 거의 대부분이며 최상단을 초과한 만 오천 원 이상도 팔십이 점 육 퍼센트나 됩니다. 그럼에도 최상단을 초과하지 않고 만 삼천 원으로 공모가를 결정한 건 다행이고요. 의무보유 확약도 올해 최고 수치인 이십오 점 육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가장 좋은 확약을 기록했고 삼 개월 이상의 확약 수치도 높다는 게 매우 긍정적입니다. 나노팀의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이며 청약일은 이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 환불일은 이십삼일입니다.
이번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이루어지겠으며 일반 청약자에게 오십일만 이천오백 주, 기관 투자자에게 백오십삼만 칠천오백 주 모집으로 총 이백육십육억 원 규모의 공모입니다. 균등 물량은 이십오만 육천이백오십 주로 참여 예상 건수는 이십이만 건가량을 예상해 그래도 균등은 모두 한 주는 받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 증거금은 사조가량을 예상하며 그로 인한 비례 경쟁률은 이천사백 대 일, 비례 한 주 배정받기 위한 금액은 천오백육십일만 원가량으로 파킹 통장 대비해서는 약 삼천 원 정도 상승하면 이득입니다. 나노팀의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고, 일반 등급의 청약 한도가 오천오백이십오만 원으로 낮은 편이기에 이 점 유의하셔야겠고, 청약 단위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청약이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계좌는 청약이 가능하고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 있고 최소 청약 주수는 삼십 주로 십구만 오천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나노팀의 유통 가능 물량은 다음과 같은데 투자 조합의 물량이 꽤 있는 편입니다. 기관 투자자 확약 이십오 점 육사 퍼센트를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십구 점 칠삼 퍼센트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사백구십일억 원이 됩니다. 지금까지 나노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노팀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A입니다. 공모가가 저렴하다고 보지는 않지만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 관련 공모주들이 모두 수익이 잘 나왔고 현재까지 올해 최고의 수요예측을 받은 상황으로 물량을 소화시키기에도 충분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 안정적 수익을 내기 위한 일 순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겹쳐진 종목들 중에서 가장 많은 수급을 기대할 만한 종목이라 생각이 들며 고민할 필요는 없는 청약으로 무조건 청약은 하셔야겠고, 다만 경쟁률이 너무 높으면 타 종목의 실익이 더 높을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하셔야 합니다. 제 채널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경쟁률을 잘 참고하셔서 기대 수익 대비하여 청약 금액 배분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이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 나노팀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